친구가 저 이제 역에 데려다 주려고 운전해주고 있어요. Oh, a little bit real to me. <laughs> This side. <laughs> Oh, yeah.
Real.
この先、走行するレーン注意ください。
아, 사쿠라. 저는 이제 진짜 혼자가 됐어요. 아주 잠깐. 친구 남편분도 오사카 가신다 그래가지고 같이 여기 환승센터에 와서 오사카 가시고 저는 고베로 갑니다. 그래서 고베 가서 친구를 만날 거라서 아주 잠깐의 혼자인 시간을 즐겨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를 만나고 여기 코인 락커룸을 이용했는데 100엔 아끼겠다고 위에 올리느라 고생했어요. 이 IC 카드로 돼가지고 여기 한국어 있거든요.
이용하실 항목을 선택해 주십시오.
네, 짐을 넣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고베에 있는 스타벅스 왔고요. 여기가 유형문화재로 등록된 저택에 지어진 스타벅스라고 합니다. 외관이 이쁘죠? 친구가 앙버터랑 스콘 사줬고요. 블루베리 스콘인가요? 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바꾼 거랑 호지차 라떼인데 여기 샷을 추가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씁니다. 진한 녹차 맛. 아, 내가 그 익숙한 맛을 생각보다 익숙하네. 아, 씁쓸하다. 앙버터 되게 부드럽다. 이 팥도 되게 양갱 같아 약간. 우리 좀 딱딱하잖아. 빵도 되게 부드럽네. 왜지? 따라한다. 내가 따라해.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우리 고베다? 어머머머. 여기가 미국 대사관인 것 같고요. 핑크핑크 한 개 독일 대사관 같아요. 저기 여기 벚꽃길이 있어서 한번 보려고요. 여기가 공부의 신이 여기 모시고 있대요. 그래서 여기 소 동상이 있는데 그 동상을 만지면은 나의 그런 꿈이, 그러니까 학업의 꿈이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입시를 앞둔 학생들이 많이 온다고 하고요. 이게 벚꽃도 많이 있어서 벚꽃 스팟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소. 여기는 프랑스 대사관인 것 같고요. 여기서 셜록 홈즈 costume을 하고 투어를 할 수도 있나 봐요. 저희는 허브랜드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와그에서 라운드 티켓을 미리 샀거든요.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약간 여주 프리미어 아울렛 느낌? 아, 여기 이쁘다. 교토에서는 좀 벚꽃이 다시 떨어져 갔는데 여기는 아주 쌩쌩한 것 같아요. 이쁩니다.
어, 베르가못이 섞였대요.
얘는 약간 한약 냄새. 얘 약간 페퍼민트 향 나는데? 같이 온 친구가 일본어를 잘해서 읽어줬어요. 나 일본어라 못 알아듣겠다. 아, 여기 안에 솜이 있네. 내가 약간 허브향 좋아하거든요. 저도. 여기가 아직 한국 분들한테는 유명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한 80%가 일본 분들이고 아니면은 아예 진짜 외국 사람들 있잖아요. 서양 외국인 사람들이 많아요. 고베에 나는 자주 와봤고 고베에서 더 볼 게 없다고 느껴지신다면 여기도 나쁘지 않은 그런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저기 위에가 끝인 줄 알았는데 여기 한 중간에 정거장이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기까지 그 사이에 좀 볼 수 있는 곳들이 더 있어서 가보려고요. 족욕하는 데도 있고 지금 글라스 하우스라는 데를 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허브공원이라 그런지 곳곳에 허브가 진짜 많아서 계속 걸을 때마다 은은하게 퍼지는 그 허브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근데 약간 향이 진해서 냄새에 민감한 사람들은 어지러워할 수도 있겠다. 진짜 냄새가 너무 풍부하게 나요. 약간 서울식물원 느낌? 꽃 이름을 모르겠어요. 벚꽃 밑에서 족욕을 하면서 이 전경을 볼 수 있어요. 와우. 벚꽃잎 떨어져 있어. 벚꽃나무 아래여서, 그치?
감성.
저는 규동 가게에 왔고요. 여기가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는 규동 집이래요. 최고급 고베 소를 이용해서 규동을 만들어주셔서 금액대가 조금 있는데 그 고기를 생각하면 비싼 편은 아니래요. 메뉴가 규동밖에 없어요. <laughs> 사이즈만 선택할 수 있고 사이드 메뉴로 날계란 추가하는 정도? 다른 데는 규동을 미리 끓여놓고 그냥 퍼주는데 여기는 주문하면 조리에 들어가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린대요. 그래도 평일이라서 웨이팅이 한 3, 4팀 정도밖에 없어서 먹어보려고요.
친구랑 그 규동집을 먹고 싶었는데 안에 10자리밖에 없는데 10자리 테이블 모든 손님들이 식사를 하고 계시지 않았어요. 우리 앞에는 사람이 <laughs> 4명밖에 없지만 실상 14명을 기다리는 효과. 그래서 급하게 친구 줄 서 있고 제가 근처에 다른 봐둔 식당을 가서 줄이 있나 보려고요. 헐, 사람 더 많아. 차라리 규동집 기다리는 게 낫겠다. 다시 친구에게 돌아가야지. 월요일 맞습니까? 지금 1시 35분이거든요? 이제까지는 한 번도 웨이팅을 안 해보다가 처음으로 웨이팅 하려니까 마음이 다급하군요. 저희는 그 날계란이랑 온천계란 중에 이거를 추천해 주셔서 이걸로 먹었습니다. 여기는 미소숲 대신 야채를 넣고 끓인 맑은 국. 고기 엄청 크다. 규동 먹고 나왔고, 역시 1시간 기다렸지만 먹는 거는 거의 얼마나 걸린 거야? 한 20분? 고기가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매운 거 좀 가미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고 야채 스프가 좀 달달했는데 뭔가 오묘한 그런 짭짤한 맛. 야채 그 국물을 정말 다 먹었어요, 싹 다. 밥은 양이 많아가지고 좀 남겼고요. 대짜로 시키면 진짜 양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 사장님이 저희 한국 사람인 거 눈치채셨는지 저희한테만 수저를 <laughs> 주셔가지고 수저로 잘 먹었습니다. 포트랜드가 공사 중이에요. 겉에 이렇게 씌워놨네요. 아쉽. 여기가 밤이 되면 원래 다 불 들어오거든요. 낮이라서 이 정도? 유람선이 이게 레인보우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낮에 봐도 예쁘고 사진 찍어도 예쁜 것 같아요. 아쉽네. 저거 공사 중이어가지고. 공사 중. 그 호빵맨 박물관에 있어서 애기들이 엄청 많아요. 카레빵맨이다. 메론빵. 맞나? 얘가 메론빵인가? 세균맨. 오렌지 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여기에 빈티지 샵도 많고 브랜드 샵도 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려고요. 이렇게 샵들이 있어요. 걷다 걸어서 신사이바시에 왔습니다. 서울마트다. 월요일 저녁인데 사람 실화? 진짜 많아요. 도톤보리 가운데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여기 우동집인데 일단은 여기 다 웨이팅이어서 일단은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 올렸거든요. 빨리 사람 빠졌으면 좋겠다. 아, 배고파. 출출해졌어요. 이게 뭐라고 했죠? 키츠네 우동 유부 우동 시켰고 저는 오리가 들어간 단백질을 챙겨보려고 시켰습니다. 예.
고기에 약간 핏기가 안 빠졌습니다. 예, 유부. 유부가 그 유부초밥 먹을 때 진짜 그 유부 맛 난다.
그죠?
응. 친구랑 헤어지기 아쉬워서 급하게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거든요. 게임장에 가면 스티커 사진 찍는 데가 있어요. 오늘 진짜 이따만하게 매드몬스터처럼 만들어줘서 좀 민망한 느낌? 마사지 받으러 왔고요. A코스라고 발 30분? 몸 머리부터 허리까지 40분, 70분 정도 하는 거 받으러 왔습니다. 4,200 위엔이니까 한 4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집에 가고 있는데 마사지를 받긴 받았는데 얼굴에 막 수건 씌워서 막 <laughs> 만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행 초반에 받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꾸 저보고 압력 괜찮냐고 물어보셔서 괜찮다고 했죠. 저보고 막 대단하다고 일본어로 말씀하셨는데 제가 일본어를 잘 몰라서 좀 제대로 못 알아들었어요. 압력을 엄청 세게 주셔서 저보고 엄청 피곤했던 것 같다면서 열심히 아주 친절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아직 피로가 덜 풀려서 욕조에 넣을 bath bomb이랑 휴족 시간 말고 좀 다른 버전을 샀어요. 그래서 붙이면 색이 변한다네요. 그것도 한번 붙여볼게요. 저는 이제 숙소에 도착했어요. 10시 반 정도 됐고요. 코로나 환자들 대상으로 격리 호텔이었대요. 오픈한 지는 지금 한 이틀? 그러니까 4월 1일부터 다시 운영했으니까 오늘 4월 3일이거든요. 근데 아까 왔더니 자기네들 사정으로 인해서 청소부가 안 왔대요. 그래서 제가 아까 짐을 못 놨어요. 방에. 오후 5시 반인데 아직 방이 준비가 안 됐대요. 직원들이 직접 청소하고 있다면서 미안하다고. 위치가 진짜 도톤보리나 그런 메인이랑 되게 가까워서 접근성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제가 여기 고른 이유는 공항으로 갈 때 이제 열차를 탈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버스보다는 빨리 도착하고 정시성이 있으니까 좀 더 일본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라피드 특급 열차를 이용할 수 있는 곳 근처로 잡았습니다. 너무 피곤하고요. 작지만 이 안에 욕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bath bomb을 빨리 해보고 <laughs> 자고 싶다. 그리고 화장실이 작긴 한데 욕조도 있어요. 오늘은 고독하게 숙소에서 술에 소시지 하나 먹고 자려고 합니다. 재밌었는데 좀 다리가 정말 <laughs> 과부하가 걸린 것 같아요. 아, 불쌍한 내 발. 얼른 쉬어서 회복해야겠어요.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